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정 눈에 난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빛이 얼굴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키가 하나요. 설레고 있죠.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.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돼. 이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. 사랑이 오려나 봐요. 그대에게는 좋은 것만 줄게요.